아, 그 뭐야 뭐 전번에 무슨 분, 뭔 놈 아가씨가 점을 보러 할아버지 점을 보러 왔다 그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나 진짜 진짜 열받았어. 응? 그런 식이야. 무당이 이제 이렇게 속여가지고 자기는 뭐 술 장사를 하든 옷 장사를 하든 뭐 이렇게 식당을 한다 그러고 뭐 이렇게 속이고 두르는 사람도 있고 또 그 이렇게 뭐 죽은 사람 가지고 살았다고 빡빡 우기고 지금 아파서 누워 있다 이렇게 우기는 적이 있고 그래요. 저는 그러면은 돈 집어주며 가라 그래.
그때 상황 좀 자세하게 표현해 주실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그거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점사를 볼 테니까 화내는 좀, 저는 이제 남자지만 여자처럼 해가지고 저는 이제 술집을 한다라는 표현을 해가지고 점사를 볼 테니까 그때 상황 좀 이렇게 좀 리얼하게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제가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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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그 가게를 하나 하고 있는데
예.
이게 남자들이 너무 쫓아와서 이거 때려치고 다른 거 하고 싶은데 이거 계속 해야 돼요.
예. 술집을 한다고요? 가게를? 아니면은 식당?
응.
뭐를 한다고?
술집은.
술집?
예.
개떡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야, 이거 봐라. 아주 불이 대신이 분명하다 그런다. 어? 너는 이렇게 보나 둘러보나 뭐해나 무당이야. 그렇지만 네가 전직으로 술집에 있어가지고 이 저기 지금 뭐 이렇게 술집 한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저기를 못 버리는구나. 지랄하고 있다. 어? 술집 한다고 될 것 같아? 안 돼. 아니 여기 저기 해가지고 조상에서 너희 아버지가 너를 끌고 다니는데 그게 될 것 같으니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면 너희 집이 이렇게 술만 퍼먹고 지랄이 나냐? 어? 아주 그냥 동서남북 해가를 하고 돌아다닌다. 아주 가만히 보니까 너희 집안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3대 할아버지 이 존존에서 여기에서 그 할아버지 한 분이 총각으로 가신 분이 논두랑 비고 죽었다 그런다. 어? 먹고는 마시고는 가도 지구는 못 간다고 이런 적이야. 이 할아버지 잘 풀어라. 네가 이렇게 해서 술집 해가지고 돈 벌었어? 웃기고 자빠졌네. 뭐 뚝 하면은 법당 엎는다 그러고 법당 엎어버리고 법당 엎어버리고 그냥 밀고 나가. 안 된다. 술집도 안 되고 식당도 안 되고 네가 호프집을 하든 뭐를 하든 이거는 안 돼. 무당이 무당이지 뭐야. 처음서부터 너는 어렸을 때서부터 딱 찍혀서 나왔어.
이거는 아니라고 봐. 어? 그래서 여기 너 이렇게 저기 옛날에는 아주 잘 산던 집안이야. 그래서 3대 여기서 이 할아버지가 논두랑 비우고 돌아가신 이 할아버지가 신이 들려서 이 지랄이 났던 건데 이 할아버지를 안 풀고 그냥 놔두고 뭐 너희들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너희 할머니 너 어머니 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 다니고 지랄이니? 안 된다 그런다. 그래서 너 종당에는 네가 이렇게 저기에서 이랬으면은 심지궂게 해가지고 네가 이렇게 잘 나갔어야 되는데 너까지 흔들려. 뭐 이렇게 조금 저기 하면 안 된다 그러고 조금 저기 하면 된다 그러고 이렇게 저기. 그리고 웬 남자가 이렇게 많니? 응? 너 이렇게 보면은 남자가 너무 많아. 사랑하는 것도 좋고 뭐 하는 것도 좋지만은 항상 이렇게 상처받잖아. 어? 진짜 외롭고 진짜 죽겠으면 딱 한 사람만 이렇게 해서 한 우물을 파라 그러신다. 어? 천에 없어도 너 아버지가 이렇게 신장대감으로 이렇게 올라오셔서 아주 그냥 이렇게 모든 거를 이렇게 집안에 이렇게 저기 된 무당이 뭐 돈만 벌어서 무당이니 너희 집안에 이렇게 어둡고 침침하고 진짜 안 풀리고 이렇게 되잖아. 형제일신이고 다 동기일신이고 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의 촛불이 돼서 네가 온몸을 불살라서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라고 그런다. 천에 없어도 무당이다. 그래.
아, 그렇게 하셨구나.
네.
그래서 그분은 잘 되셨어요?
잘 불려요. 그래가지고 저기 제가요 그 대천 앞바다에 가서 빠져 죽을 뻔했어.
어.
왜냐면 한 10번 정도 기도를 데리고 다니면서 해주는 거야. 돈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지 애인이 애인 누나하고 형수뿐이 없다는 걸 살려달래. 돈은 없고. 그러니까는 뭐 누가 먹지 말라 그래서 지가 굶었다는데 그 원래가 조그만 여자야. 그랬는데 말라 비틀어졌어. 근데 그 고집은 있지 아집은 있잖아. 나이도 많은데. 그래가지고 나이 많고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보증금 다 까먹고 방세 몰라 못 내가지고 쫓겨나고 막 이러는 판이야. 근데 그놈의 애인을 서방이 와가지고 저기 하면은 그 다이 밑으로 숨으라 그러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그 바닷가에서 저기 그랬는데 인연이 죽는다고 글로 뛰어들어가는 거야. 막 뛰어들어가가지고 내가 헤엄도 못 쳐. 근데 같이 들어갔어. 그래 같이 죽자. 우리 남편 걔네 애인 그 누나 다 서서 구경했어. 대천 앞바다 기도 가가지고 그 난리가 났는데 근데 5, 6월 땡볕에서 난 바닷물이라는 거 처음 들어가 봤거든. 시원합디다. 그렇게 하고 나와서 제가 꿈을 꿨는데 이제 부적을 해서 줬어요. 부적을 해서 줬는데 꿈을 꾸니까는 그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많이 나와. 바퀴벌레가 한 두 가마 정도 옛날에 그 가마니 있잖아요. 쌀가마. 그래서 두 가마 정도를 딱 저기 했어. 그래서 내가 야, 너 점을 한 신장점을 봐봐라. 이렇게 해서 이 귀신 다 때려잡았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달달달달 떨었어. 그래갖고 내가 점 보는데 옆에서 이렇게 몇 번 앉아 있어 줬더니 그렇게 잘해요. 지금 돈 많이 벌었어. 많이 벌었어. 잘 돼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대가성을 바라고 너 왜 되게 이제 그러잖아. 개 같은 년 뭐 이렇게 살려주고 그랬는데 그런다고 저는 잘 되면은 그게 고마운 거야. 왜? 그 집에 신령이고 조상이고 편하게 됐잖아요. 그 영혼들의 말이 무쟁이들한테 해서 이렇게 말이 안 통하고 그럴 때 얼마나 춥고 배고프고 떨리고 그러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네.
음.
잘 되면은 좋고. 그래서 과감하게 옛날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 제가 한 4년차 이렇게 됐을 때 진산이라는데 거기 폭포 있는 데로 기도를 갔어. 그러니까 사당동에 있는 보살 <laughs> 그게 우리 애 아빠는 그게 이제 본 남편인 줄 알았지. 근데 <clears throat> 나보다도 더 오래된 무당 법사가 왔어. 근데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근데 이제 그 와이프가 나보고 좀 두들겨서 축원을 해달래. 그래서 해줬어. 그랬더니 난리가 나서 거기서 올라가지고 방울부채가 다 뭐 막 방울이 다 떨어지고 난리가 나니까는 거기서 이제 그 구경했던 사람이 우리 애 아빠한테 가가지고 아우 저 사모님이 뭐라고 막 이제 이렇게 두들겨 줬는데 저 집 저기가 미쳤나 봐요. 난리가 났다고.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왜 저 사람하고 온 저기를 당신이 이 저기를 했느냐 이거요. 그래서 아니 저 사람 기도 가자 그러니까는 같이 나도 가자 그래서 왔는데 얼마나 답답하면 그러겠냐. 식당을 조그맣게 했대요. 남자는 택시를 했고. 근데 이제 여자를 먼저 받아서 식당을 때려 얻고 나서 보니까는 안 못 불리니까 말문도 안 터지고 못 부르니까 이 남자가 남자를 또 해라 그래가지고 그 신엄마가 아무튼 이 집 돈을 집 한 채 값은 해먹었나 봐. 근데 둘 다 다 못 불리는 거야. 그렇게 하고 얼른 떴대. 거짓말 같죠? 그 폭포에서 한 번 그렇게 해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래서 나도 몰라. 거기에서 이만이만하고 저만저만하고 너희 친정 아버지가 저기 그게 뭐야 절의 스님이었었니? 응? 그러니까 너는 일로 가고 이 신랑은 할머니 무당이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는 그런 적이다. 그러니까 아버지 있던 절에 가서 아버지가 요령 이렇게 흔들던 거 있죠. 그 산에 주지 스님이었었대요. 그래가지고 가서 이거를 갖다가 해라. 어머, 그거 갖고 온 순간서부터 잘 불리는 거 있죠. 그때는 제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